비건 채식이 답이다.
음.
썸네일로 써주세요.
음. 근데 조금 무서워, 무서워요, 이거.
맞아, 약간 조금.
너무 무서워.
아, 이거 맛있다.
판매도 해요.
밀키트로 만들
음. 아, 네네.
혹시 만들 수 있나?
음.
아, 밥에
그림인 건가? 어, 동그랗다. 날씨 good. 날씨 so good. 드디어 비건 페스타에 도착했습니다. 음. Cute.
네, 다.
이게 뭘까요?
판매도 해요. 근데 B2, B2B용으로만. 벌크로만.
망원동 훈이네. 우와, 예쁘다, 언니. 살사.
음. 살사 좋아.
<laughs> 드셔주세요.
먹는 것까지 찍나요?
아, 입만 나오게 할게요. <laughs> 어떤가요?
음. 음.
맛있어요? 그쵸, 맛있어요.
음.
그니까, 완전 근데 좋아. 예쁘다롱.
네, 여섯 개, 세 개, 세 개. 여기 있는데요?
이거 밥인 것 같은데?
네, 드세요.
이 밥에 굴린 건가요? 아니.
주먹밥 만들었어요.
아.
김밥 가지고.
음, 우와.
네. 그렇게 드시라고.
아니, 저기 보니까 약과도 팔더라고.
응. 약과 너무 좋은데?
음.
약과 먹고 싶어.
약과 좋지.
응.
여기 이거 핫도그도 팔더라고.
우와. 우와, 대박. 먹을까, 그거?
두 분이서 핫도그 하나면 되는 거죠?
아, 저는
아,
아, 따로따로 주나.
이거 오뎅.
네, 여기요.
계산할게요, 일단.
네. 콩으로 만든 핫도그.
이구나. 완전 분식이다.
아, 그니까, 맛있겠다.
아, 곤약 오뎅.
그냥,
얌.
냠.
맛은
네.
어묵보다 가벼운 느낌?
음, 좀 더 발랄한 어묵?
가벼운. 음, 뭔가 통통 튀는 어묵? 밀키트로 만들 수가 있는 거고.
음.
어, 그냥 이렇게 해서 찍어서 드셔도 되고.
김치를요?
오, 김치 밀키트? 뭔가 처음 보는데? 막 봐.
플러스 원에 만 원이래.
그니까. 너무, 너무.
이런 거 영상 좀 찍으셨나요?
그, 그 인형 이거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중간중간 인서트처럼 이렇게 짧게 짧게.
아, 네.
음,
무슨 맛 먹었어?
체다.
체다 치즈? 이거 맛있어.
음, 음, 매운맛.
매움이 안 돼. 그리고 음. 젓갈이.
지려.
네, 진짜 깔끔하긴 하다. 매우 깔끔.
근데 무슨 할인이죠, 이게? 놀, 놀랍습니다.
완전 말도 안 돼. 네, 여기는 비건 페스타.
정말 여기는 <laughs> 제일 잘해. 제일 잘해.
Eating does matter이고요.
네.
지금 방역 할인으로 어떻게 4개에 3,900원?
네. 네. 뭐죠, 이게? 이름도 모르면 안 되죠. <laughs> 지은 F&B?
아, 쌀아이스크림.
네요. 아, 네네.
쌀아이스크림이에요?
아, 이거 맛있다.
응. 그니까.
맛있죠? 맛하고 똑같죠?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닭가슴살은. 대부분 이제 만두나 쿠키 많이 하시거든요.
치킨 너겟이고 여기 닭가슴살인데 다른 맛인 거 두 개 나요.
그래서 저희 비건 닭가슴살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난 여기가 궁금했어.
우와, 빵이다. <laughs> 미쳤다.
빵이다.
뭐야?
이거 맛있겠다.
응, 진짜.
근데 소금빵을 버터 없이 만들 수 있나? 응?
그니까.
어떤 거?
밸런스 드셔보시겠어요?
어, 네, 혹시 소금빵 어떻게 버터 없이 만드신 거예요?
아, 저희 비건 버터 들어가고 있어요.
아, 맛있다.
근데 여기 지금 설탕이랑 이런 거는 안 들어가고 저희 쌀가루 단맛으로 이용해가지고 고소함이랑 단맛.
음. 얼그레이 마들렌.
맛있어요. 그림인 건가? 네. 어머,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이거 이런 것도 예쁜 것 같아.
어, 진짜, 진짜 예뻐. 어, 어떠셨나요, 오늘?
어, 제가 처음
네.
아, 입장료 있어?
와봤는데요.
네네.
비건 이런 비건 페스타에
아, 언제였어?
네네.
사람이 정말 많고요.
네네.
그리고 아 비건 김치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먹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진짜요? 아, 김치 먹기 전에 떨린다고 하시던.
맞아요.
<laughs> 신기합니다.
좋더라고요.
어떠셨어요?
아, 우선 저는요.
네.
아, 근데 생각보다 연령층이 다양한 것 같아요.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투자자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할머니, 할아버지 뭐 중-
네. 어, 맞아요.
맞아.
중장년층 되게 많고 어.
아기들.
응.
이번 약간 음식 중에 특이했던 거?
네.
웬만하면 거의 다 대체가 됐다는 게 대체된다는 아, 어 맞아 맞아 치즈.
음, 그러게. 치즈가 좀 놀랐어요.
전 비건 닭가슴살.
닭가슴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식감 구현을 진짜 잘했다고
식감을 어떻게 살렸는지. 맞아요, 맞아요.
비건 참치.
어, 참치, 참치 못 먹어봤는데.
아,
네네.
왠지 아쉬웠던 점은 뭔가 비건이고 그런데 일회용품이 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쓰- 쓰는 것 같더라고.
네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요.
이렇게 손에 덜어주던가 아니면 집어 먹을 수 있는 거던가 하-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요. 맞아. 통도 들고 왔는데 다
맞아요.
이것도
저도 가져왔는데.
담아놨었어. 예.
이것도
맞아요. 뭔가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 제일 인상 깊었던 부스가 그 그래놀라 이렇게
네.
어 맞아 맞아
손에
어, 손에 맞아, 맞아요.
맞아.
덜어주시던 거기가 제일
거기서 샀어. 거기서 그래놀라 샀어.
음, 그래놀라 샀어요?
그래놀라 샀어요.
이야, 나중에 언박싱해요, 저희. 아, 저도요.
오늘의 비건 페스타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아 이거 얼 어떻게 찍을 걸 그랬나?
아, 이렇게 할까? 네.
네, 첫 번째로는 저희 정행 사실 이거는 정혜님 덕분에 받은 그 경품이거든요.
네. 네. 오.
정혜님이 뽑기를 했는데 1등을 하셨어요. 근데 전 4등밖에 못했거든요.
이오. 네.
근데 사장님이 1등 했다고 옆에서 저도 하나 주신다고.
1등 친구상.
네, 그래서 다, 담백 한 컵이라는 건데 이렇게 스프레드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막 땅콩 맛, 뭐 두부 맛, 뭐 이런 것 같은데 좀 이거 그냥 그대로도 먹고 어디 이렇게 발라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어떻게 먹는 건가요? 오. 오, ASMR 해주세요.
이렇게 먹고요.
손톱이 짧아서.
네.
네네. 요것도 같이 하나 받은 건데 서리태 두유.
네. 오, 네네.
네, 요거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오늘 대망의 내돈내산.
아, 가장
네네, 네네.
어, 뭐, 뭐지?
기대되는 친구인가요, 혹시?
뭐지?
이거를 제가 이전에 다른 인스타그램에서 되게 팔로우하시는 건강식 하시는 분의 거기에서
아,
오,
추천을 받은 그건데 배, 어, 비건 어니언 크림 소스입니다.
오.
네, 그래서 이거를 샀습니다.
우와. 축하드려요.
저는, 아, 이건 조금 혹해서 사긴 했는데 필요하기도 해가지고, 오그리라는 브랜드의 칫솔 받침대.
음, 예쁘다.
랑 이거, 이, 이거는 뭐지? 치약 놓는데. 저희는 4인 가족이라.
오, 음.
이게 뭐 물때도 안 끼고 청소나 아니면은 그 물 빠지는 것도 여기서 다 흡수를 한대요. 그래서 샀습니다. 거기서 샀더니 대나무 칫솔 또 좋습니다. 증정용. 2, 3주 후 사용 그래놀라 두 개 샀어요. 두 개 샀더니 10% 할인 해주셨고 나랑이랑 똑같이 젤리를 샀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입니다.
그리고 다시다 증정용으로 받았고요.
이거 제 생일이에요.
어떤 거? 뭐?
8월 8일.
8월 8일 나랑이 생일입니다.
이게 제일 길게 나가겠다.
슬로우.
조니스 그로셔리.
이, 이, 맞아.
아, 여기 써 있었네.
조니스 그로서리, 예.
조, 조니스 그로셔리.
예.
였어.
여기, 여기가 아까 그 손에 이렇게 덜어서 주시던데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시식이 많아가지고 굶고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예.
아오, 이거 진짜 꿀팁.
어, 꿀팁, 꿀팁.
굶고 가셔야 돼요.
음, 바로 얘입니다.
야, 음, 음, 맞아요.
아까 나랑이와 같이 샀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아주 맵고 아주 자극적인 어, 정크 비건에 최적화된 맛으로서 정말 제가 이걸 먹자마자 아, 두부를 구워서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어, 제가 산 건 이 비건 짜장 가루랑 그리고 이 쌀칩을 샀어요.
음. 와, 음.
이 비건 짜장 가루가 유통기한 임박으로 천 원에 팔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것도 천 원, 이것도 천 원 이렇게 해서 세 개에 삼천 원에 샀습니다.
와, 진짜 합리적으로 했다. 응.
네, 한번 먹어봐요.
오, 바로, 바로 진짜 언박싱을 해주시는. 우와, 큰 손이다, 큰 손.
드셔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는요, 이번에 많은 걸 샀는데 생각보다 많은 걸 사진 않았고요. 이게 뭘 것 같으신가요? <laughs> 이거 젤리인데요. 이거 4개가 얼마일 것 같으신가요? 네, 3,900원인데요. 놀라운 가격, 합리적 소비. 제가 또 젤리 귀신이어가지고 젤리 먹으면 무조건 체하는데 그래도 먹어요. 꿋꿋이. <laughs> 그만큼 사랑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베지너 소스 매운맛인데요. 이거 되게 불닭 소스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김치, 저는 이게 제일 합리적 소비라고 생각하는데요. 김치 원래 이렇게 두 개 해서 만 원인데 그것도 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마지막이라고 세 개를 주신 거예요. 완전 깜짝 놀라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나, 네, 저 이번 소비는 이렇게 끝났는데 제일 기대되는 건 사실 다 먹어봐서 기대되는 건 없고 <laughs> 그냥 네 동생이 김치 좋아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네, 저의 합리적인 소비였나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답해 주세요.
잘하셨습니다.
감사해요.
합리적입니다.
야.